제가 왜 이 문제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 문제집으로 고통받는 학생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은 대치동 학부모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수학 문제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요, 대치동에서는요, 심화 문제집을 좋아합니다. 당연하겠죠? 그래서 그냥 심화와 극심화 문제집을 구분하기도 합니다. 왜냐면 그냥 심화로 하기엔 이 문제들이 너무 어렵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죠. 굳이 꼭 이렇게 어려운 문제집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대치동에서는요, 내신을 보기 바로 직전에는 이런 문제집을 풀어줘야 되긴 합니다. 그 이유는 나중 영상에서 이야기를 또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대치동에서는요, 어려운 문제집들을 선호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초등 과정에서는요, 최상위 수학이라는 문제집을 제일 선호하고요, 중등 과정에서는 에이급 수학이라는 문제집을 가장 선호합니다. 그리고 고등에서는 가장 일반적으로 블랙 라벨이라는 문제를 푸거든요. 근데 초등에서 최상위 수학은 정말 누구나 다 풀기 때문에 이것은 약간 논외를 하고요, 분기점이 되는 에이급 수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 에이급 수학의 구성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가장 쉬운 C스텝, 그리고 중간 단계인 B스텝, 그리고 제일 어려운 A스텝이 있습니다. 그 뒤에 사고력의 날개라고 좀 더 있기는 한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거는 별로 그 논외로 하고요. C, B, A까지 풀면 에이급을 풀었다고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이 문제집이요, 많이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대치동에서 저 에이급 수학을 해요 라고 하면 그 친구는 마치 수학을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은 상징성을 부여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학부모님들이 이 문제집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함정은 뭐냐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급 수학의 C스텝과 B스텝은요, 다른 그냥 일반적인 심화 문제집의 가장 어려운 파트보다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급 수학을 푼다는 건 실질적으로 A스텝을 푼다는 의미입니다. 실은 A스텝을 풀지 않으면 에이급 수학을 푼다는 의미가 크게 있지 않은 것이죠. 문제는 이 에이급 수학의 A스텝이요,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극심화 문제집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 학년 일 학기에서 삼 다시 일을 낸다든지 삼 다시 일에서 수상을 낸다든지 하는 등 뒤에 과정들의 내용을 앞에다가 갖다 써서 문제를 만든 경우들이 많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면 이 문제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삼 다시 일 에이급에 나온 문제인데요.
과정은 삼 다시 일 중등 과정이 있지만 이 문제 자체는 가우스 기호라고 해서 고등 과정에서 나오는 개념입니다. 아, 물론 이 문제집 하단에 그 가우스 기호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정의를 썼기 때문에 정말 잘하면 풀 수도 있겠지만 고등 과정을 배우면 훨씬 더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에이급 수학과 함께 중등 과정에서 가장 선호하는 문제집 중 하나인 최상위 수학도 이와 유사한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결론은 문제를 어렵게 내려면 뒤에 있는 걸 갖다 쓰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급 수학은요, 자기 학년을 배웠다고 해서 그 문제집을 풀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실질적으로 에이급 수업을 해달라고 해서 하면 학생이 푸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풀어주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수업은 해야 되고 학생들은 잘 못 따라오니 선생님들이 거의 다 풀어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요, 수업은 들었지만요, <laughs> 이해는 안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팁이 있습니다. 그럼 혹시 에이급 수학을 푼 자녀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성취도를 어떻게 판단하면 좋을까요? 제일 확실한 방법은요, 에이급 수학을요, 한 권 더 사세요. 그리고 나서 그 에이스텝 문제를요, 똑같이 풀어보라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잖아요. 그 성취도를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대치동에서 교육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결과들을 많이 보는데요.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슬픈 얘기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풀어주고 학생들은 필기로 신용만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요, 자기의 힘으로 푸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문제의 본질은요, 모두 다 안 되면 그런가 보다 하는데 하는 애가 있다는 겁니다. 극단적인 예시를 들자면 제가 로또를 사잖아요. 저는 당첨이 안 돼도 당첨자가 누군가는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게 제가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겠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이 문제집을 못 풀었다고 해서 이것은 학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안 배운 개념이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푸냐 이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 끝에 내린 결론은 뭐냐면요, 일단요, 에이급 수학을 옆에다 두고요, 기본과정, 심화과정, 문제집들로 먼저 선행을 나가는 겁니다. 어디까지 나가냐고요? 그건 바로 고등학교 수상까지 나가는 겁니다. 학생들이 구-, 고등학교 수상까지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에이급 수학을 다시 풀리면요, 한결 낫습니다. 그런 극심화 문제집에서는요, 순서들을 뒤죽박죽 섞어 놓을지언정 수상 정도까지 배우면 자기가 다 아는 개념이거든요. 한마디로 문제를 풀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진짜 자기의 힘으로 풀 수 있는 단계가 된 거죠. 그러면 너무 늦어지는 거 아닌가라고 걱정할 수 있잖아요. 내신을 보기 전에만 풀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승부는 그때 나는 거지 이렇게 미리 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아, 한 가지 더 팁이 있습니다. 혹시 정말 에이급을 풀고 싶잖아요. 그러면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C 스텝이랑 B 스텝을 먼저 풀리는 거예요. 왜냐면 이 두 스텝은요, 다른 심화 문제집의 난이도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C하고 B를 다 풀어두고요, A 스텝은 남겨두세요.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등선행을 수상까지 하고 나서 다시 A 스텝만 풀리면 그럼 더 시간을 줄일 수 있겠죠. 제가 왜 이 문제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 문제집으로 고통받는 학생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A급 수학은요, 가장 어려운 문제집이지 가장 효과적인 문제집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선행이 많이 섞여 있고요, 학생들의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센 약처럼요, 적절히 사용하지 않으면 학생에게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단은 고등과정까지 선행을 쭉 나가시고요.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이 문제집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고려해 보시는 게 시행착오를 줄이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대치동에서 제일 좋아하는 A급 수학에 대한 이해가 좀 되셨나요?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